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쿤과 쿠마의 라쿤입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은 뭐 할 거냐면, VR 리뷰 한번 해볼 건데요. VR이라고 하면은 이제 가상현실 체험 있잖아요. 인터넷에서 한 5만원인가 아니면 비싸면은 진짜 한 몇십만원 정도 가는데, 저는 <clears throat> 어디 예천에 곤충 엑스포라고 거길 다녀왔는데, 거기 이렇게 뭔가 <clears throat> 사는 데가 있더라고. 그래갖고 거길 가봤는데 바로 이 VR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한번 사봤죠. 그래갖고 가격이 되게 싸요. 딱 10,000원밖에 안 해요. 단돈 10,000원. 진짜. 근데 거기다가 <clears throat> 서비스도 줬는데, 그거는 뭐, 예, 어쨌든 제가 이 VR을 갖고 싶었긴 했어요. 그래갖고 <clears throat> 봤는데 그래도 심심할 때는 볼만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네, 아무것도 할 데 없을 때 그래갖고 여기다가 휴대폰을 넣어갖고, 네, 보면은 좋을 듯 해요. 네, 일단 그러면은 핸드폰 누는 방법은 여기 이게 있거든요. 이게 여기 안에다가 요거 보이시죠? 요거를 이렇게 당겨주시고 이렇게 두시면 되는데, 잠시만요. 제가 얘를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게 지금 쿠마 핸드폰인데, 이거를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이걸 당겨주시면은 이렇게 장착이 돼요. 아, 장착이 아니라 이렇게 끼워집니다. 그래갖고 이거를 틈 사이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시면 하고 이렇게 보면 되는데, 네. 그 다음에 VR 앱이 또 있어요. 플레이스토어에 VR이라고 치시면 그냥 그냥 영어로 VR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앱이 나와요. 그래갖고 <clears throat> 거기 중 하나 다운 받으셔갖고 이렇게 다운 받아갖고 그 앱을 갖다가 이렇게 보시면은 재밌긴 해요. 근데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머리에 끼는 게 있죠. 근데 이거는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대요. <clears throat> 제가 해봤는데 너무 머리에 끊기는 게 아니라 너무 답답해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좀 무거워요, 많이. 그래갖고 이걸 이렇게 하면은 고개가 이렇게 막 쏠리거든요. 그리고 이런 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손으로 잡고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건 뭐지? 이건 뭘까요? 모르겠는데. 네, 일단은 소리 나는 스피커가 따로 있네요, 여기. 이제 작은 구멍이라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있긴 있습니다. 그다음에 네, 이 VR의 원리는 그러니까 휴대폰을 안에 누잖아요. 그럼 끼잖아요, 휴대폰을. 그러면은 이 렌즈를 통해서 이제 이거를 약간 좀 확대로 보이는데 여기는 이게 화면이 이렇게 칸막이가 있어요. 그래갖고 여기 왼쪽 눈에는 왼쪽 화면만 보이고 오른쪽 눈에는 오른쪽 화면만 보이고 해갖고 그냥 겹쳐져 갖고 이렇게 하나로 보이는 그런 착시현상을 띄어갖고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 렌즈가 이제 오목 렌즈가 아니라 볼록 렌즈겠죠, 아마. 여기가 볼록하니까. 이거 갖다가 햇빛을 모아갖고, 네, 종이를 딱 그냥 태워버릴 수가 있는 아주 재밌는 거예요. 재밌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움푹 파인 데는 이제 코가 들어가는 이렇게, 네, 오, 굉장히 섬세하게 해놨네요. 그렇구나. 뭔가 빠져? 아닌데? 아니구나. 아, 깜짝 놀랐어.
네, 일단 막 그리고 아 맞다. 다른 데는 막 인터넷이나 그런 데 가면 있잖아요. 막 얘는 10,000원인데 막 이렇게 완전 싸야 한 2만원, 3만원, 5만원 하고 진짜 비싸면은 진짜 몇십까지 올라가서 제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23만원짜리도 있더라고요. 그건 진짜. 근데 가격 차이가 있는데 그냥 VR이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요? 그냥 뭐 가격만 비쌀 뿐 뭐 렌즈는 다 똑같고 보는 것도 다 똑같은데 가격이 비싼 이유가 따로 있는 건가요? 잘 모르겠는데 쓸데없이 비싼 것 같아요, VR은. 네. 네, 그러면은 이게 나와 있냐? 네, 그러면은 네. 그러면은 지금까지 라쿤과 쿤의 라쿤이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뿅. 이렇게.